샬롬 바라크. 이천이십이 년 시월 칠일 금요일, 오늘도 호흡을 주신 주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늘의 말씀은 고린도전서 오 장 오 절입니다. 이런 사람을 사단에게 넘겨주어 육체는 파멸되더라도 영은 주님이 재림하시는 날에 구원받게 하십시오. 아멘. 오늘 콩글리시 반에 참여하였다가 마음이 실시간으로 자꾸 가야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실시간에 들어와서 드러남, 성령의 능력 방언에 의해서 드러난다는 영의 지식, 방클 목사님을 통해서 영의 지식에 대한 말씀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줌에서 능력 방언 기도회가 있었습니다. 저는 모서리에 가서 머리를 묻고 얼굴을 묻고 방언 기도를 하였습니다. 어, 흔들림이 없고 안정되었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또 방언 어, 기도회가 마무리된 후 어, 목사님께서 잠시 후에 힐캠이 있다고 선포하셨고 잠깐 어, 휴식 타임을 가졌습니다. 휴식 타임에 저는 힐캠에 참여할 준비를 하고 다음 잠깐 속이 더부룩하고 목이 갈증이 나고 해서 주방에 다녀왔습니다. 다녀왔는데 제가 눈에 띄인 것은 몇 분이 화면을 열었길래 저도 별 생각 없이 화면을 켰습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주님. 제가 오늘도 집중하지 못하고 신중하지 못했습니다.
이런 것도 역시 저희 속에 있는 그 악령들이 그들의 발악이 아니겠습니까? 주님, 너무나도 죄송합니다. 이제부터 정말 정신을 차려야겠습니다. 주님 도와주십시오. 그 다음 힐캠이 열렸습니다. 힐캠, 힐캠 때 몇몇 은사자님들이 간증을 하기로 했습니다. 제가 저는 섰는데 계속 속이 더부룩하였고 첫 번째 은사자님께서 간증을 할 때 목사님께서 선포하실 때 저에게는 타액이 질질 흘렀고 계속 트림이 나왔습니다. 그, 그렇게 지속되다가 세 번째 은사자님이 간증을 하고 목사님께서 예수 이름으로 선포하실 때 저는 그냥 던져졌습니다. 던져져서도 계속 트림을 하였습니다. 그 트림을 하였고 저의 다리에 팔에 힘이 빠지면서 성령의 하나님의 치유하심이 있었습니다. 리모브 되었고 제가 일어났을 때는 성령의 치유가 끝났을 때는 여섯 시 사십 분이었습니다. 하여 저는 자리를 옮겨서 골방에서 저희 침실로 들어가서 따뜻한데 조금 누워 있었습니다. 이렇게 또 잠이 들었어요. 잠이 들고 일어나니 온몸이 참 거뿐하였습니다. 너무나도 감사나, 감사합니다. 성령님이 치유하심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저의 모든 것을 다 주님께 내려놓고 맡기며 나가기를 원합니다. 주님, 지금까지 저를 붙들어 주신 주님, 저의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주님, 이 정말 너덜너덜한 저를 주님께 내려놓으니 주님 다시 받아주심을 감사를 드리고 주님께서 버리지 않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오늘 하루도 주님의, 주님과 소통하며 승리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바라크.